이번 영상은 인슐린 건강학 정상혈당 뒤에 가려진 진실이라는 책을 살펴보겠습니다. 저자 이진철님은 전라북도 일형 당뇨 첫 번째 케이스로 천구백팔십일 년 발병 이후 수십 년간 성공적인 혈당 관리를 이어온 그는 걸어다니는 일형 당뇨 백과사전이라고 합니다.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이상혈당의 구체적인 원인과 지속적으로 적용 가능한 혈당관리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당뇨라는 병을 지닌 사람은 없고 혈당 수치라는 숫자만 있는 현실을 안타까워하며 병의 치료와 관리를 넘어 삶의 진정한 행복과 자유로 안내하고 있다고 합니다. 책의 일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인슐린 양이 많아지면 일 차로 혈당이 내려가고 이 차로 혈당이 정상 범위 이하로 내려가려고 하면 인슐린 분비가 줄어들고 항인슐린 호르몬의 분비가 늘어나 간에 저장된 글리코겐을 꺼내 혈당을 정상 범위까지 올린다. 이때 인슐린 분비 능력이 없어 외부에서 공급하는 사람은 항인슐린 호르몬이 분비되며 주사로 맞은 인슐린의 약효가 감소한다. 인슐린과 항인슐린 호르몬의 균형은 마치 외줄타기를 할 때 좌우로 조금씩 움직이면서 균형을 잡는 것과 같으며 심리상태, 운동, 음식 등이 영향을 미친다. 이것들이 모두 균형과 조화를 이룰 때 혈당이 안정되고 다른 질병을 예방하는 일도 가능해진다. 정상 범위의 혈당은 건강이라는 동어가 언제나 성립되는 것은 아니다. 저혈당증, 공복혈당 장애, 내당능 장애를 겪는 당뇨 이전 단계, 이형 당뇨, 일형 당뇨 등 인슐린과 관련된 문제를 겪는 사람들이 정상 범위의 혈당을 유지하면서 건강을 지키려면 정상 혈당이라는 결과가 아니라 어떤 방법으로 정상 혈당을 유지하는가에 집중해야 한다. 정상 범위를 벗어난 혈당이 나타났다면 혈당이 왜 정상 범위를 벗어났는지 원인부터 살펴볼 일이다. 이미 당뇨병으로 진단받고 나서 혈당을 관리하는 과정에서 이상혈당이 나타났을 때도 마찬가지다. 원인을 찾지 않으면 저혈당일 때 그저 단 음식을 먹어서 위기를 넘겨야 하고 고혈당일 때는 음식을 줄이거나 운동을 하게 될 것이고 약을 더 먹거나 인슐린 추가 주사를 할 뿐이다. 원인을 제거하지 않으면 평생 이 과정을 반복하게 된다. 당뇨병에 특별히 좋은 음식이 있을까? 당뇨병에 좋다고 알려진 음식은 우리가 반찬으로 먹는 무와 다를 바가 없다. 동의보감에는 무가 당뇨병에 좋은 음식이라고 쓰여 있지만 무가 좋은 이유는 물이 많고 식이섬유가 많기 때문이다.
이런 음식이 어디 무뿐이겠는 <clears throat> 이런 음식이 어디 무뿐이겠는가? 각종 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가공식품만 아니면 자연식 내에서 자신의 혈당 상태에 따라 얼마든지 먹을 수 있다. 오히려 골고루 섭취할수록 건강에 좋다. 인슐린 분비 기능에 이상이 있는 사람도 자신의 혈당이 어떤 상태이고 어떻게 변해가는지 파악한다면 수많은 종류의 음식을 다양하게 즐길 수 있다. 다양한 음식을 통해 비타민을 비롯한 다양한 영양소와 풍부한 섬유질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은 음식 섭취 방법이다. 종류에 따라 인슐린 요구량이 매우 높은 음식들이 있다. 현미밥이나 잡곡밥에 비해 섬유질과 많은 영양소가 제거되고 당 지수가 높은 흰 쌀밥, 기름기와 전분이 많은 잡채, 기름진 음식, 튀긴 음식, 패스트푸드, 그리고 모든 가공식품 등이 그것이다. 이런 음식들은 주로 칼로리나 당지수가 높다. 또한 같은 메뉴라도 재료에 따라 인슐린 요구량이 달라진다. 원래 정상적인 인슐린 분비 기능을 하는 췌장에서는 밥 한 숟가락, 기름 한 방울의 차이에도 미세하게 반응한다. 예를 들어 비빔밥에 참기름을 넣을 때 몇 방울을 넣느냐에 따라 칼로리가 달라지고 인슐린 요구량도 달라진다. 결국 단순히 배부르게 먹었다고 해서 과식이 아니라 고칼로리 음식 섭취로 과다한 양의 인슐린이 필요한 상태가 바로 과식이다. 인슐린 주사 용량은 최소한으로 해야 한다. 고혈당 상태를 많이 겪은 사람일수록 혈당이 높을 때 인슐린 주사 용량을 함부로 늘리고 본다. 그러나 인슐린은 인체 내 모든 호르몬과 유기적으로 작용하는 호르몬이어서 인슐린만 늘린다고 혈당이 잡히지 않는다. 뿐만 아니라 이에 따른 부작용도 심각해질 수 있다. 체내 인슐린 농도가 높아지면 인슐린 민감성이 떨어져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고 정도가 지나치면 인슐린 저항성이 나타난다. 체지방 축적이 늘어나고 혈관 상태가 나빠지며 각종 혈관 질환이나 대사증후군, 암 등이 유발될 수 있다. 절대적으로 인슐린 용량이 부족한 경우가 아니라면 전체적인 혈당 상태를 보고 고혈당이 나타나는 원인을 찾아 그것을 제거하는 것이 순서다. 최근 의학계에서 인슐린 저항성과 관련한 연구 중 특히 당뇨병과 인지기능 저하 및 알츠하이머병과의 연관성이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다.
현대인에게 가장 많이 발병하는 주요 중증 질환인 심장병, 고혈압, 뇌졸중, 동맥경화의 원인을 살펴보면 고열량 식품, 기름진 음식, 인스턴트 식품 등의 지나친 섭취, 과식, 운동 부족 등의 환경적 요인에서 초래된 경우가 다반사다. 이것은 모두 인슐린 균형을 방해하는 주요 요인이다. 스트레스가 질병을 일으키는 과정에서도 스트레스로 인해 인슐린 분비량의 변화가 나타나고 암 또한 인슐린과 관련이 있다. 단순히 일형, 이형 당뇨의 발현이 두려워 인슐린을 조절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 전반의 균형과 건강을 위해서는 인슐린을 간과할 수 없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질병을 다스리는 방법을 수치에 기준하고자 한다. 그러다 보니 약을 써서 조절하는 급격하고 일회적인 해결책에 의존하게 된다. 혈당 수치를 예를 들자면 백이 정상 혈당의 기준이라고 해도 이 수치는 정상 혈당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수치에 근거한 대응으로는 혈당 조절에 성공할 수 없고 합병증에 대한 대비도 제대로 할 수 없다. 건강 유지의 핵심은 수치 뒤에 존재하는 내 몸 전반의 상태를 고루 파악하는 것이다. 인슐린 분비 기능에 이상이 생겼어도 혈당은 정상으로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심한 스트레스를 받거나 평소와 크게 다른 외부적 환경이 영향을 준다면 교감신경의 작용이 부교감신경의 작용보다 우위에 놓이면서 일시적으로 인슐린 분비 기능이 저하되어 제어할 수 없는 상태로 치달을 수 있다. 수치적 의미의 정상을 논하는 것보다 외부적 요인에도 불구하고 비정상적인 수치가 어떠한 약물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제대로 회복할 수 있느냐가 수치가 전하는 핵심 메시지인 것이다. 저자는 수천 명의 상담 사례를 통해 건강에 대처하는 환자들에게서 나타나는 공통적인 문제점을 제기하지만 그 해결법은 약물의 치료가 아닌 습관, 마인드의 변화에 있음을 끊임없이 강조한다. 질병 하나쯤은 나이 들면서 있을 수 있고 병원에 드나드는 것이 정상이다 라는 안일한 생각은 버려야 한다. 뒷목이 뻣뻣하고 혈압이 불안정하다는 것은 이미 나의 몸이 위험 수위에 다다랐다는 의미로 보아야 한다. 이 책은 의사들도 제기하지 못한 정상 혈당 뒤에 숨겨진 메시지를 담은 전인적 시각으로 살펴본 종합 건강서이다. 병증이 깊어지기 전에, 나다운 모습을 잃기 전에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이 책에 담겨 있습니다.